귀요미송? 귀요미송? 나 귀요미송 못해. 토끼 하면 안 돼, 토끼? 토끼 하면 안 돼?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. 토끼 할래. 나 귀요미 못해.
장난스러운 너의 속삭임 내 마음을 알아차린 듯.
해로 오빠가 별풍선. 근데 오늘 옷이 안 보여가지고 옷이 잘 안 보이잖아. 옷이 왜 삐뚤어졌지 근데 이렇게? <laughs> 해로 오빠 별풍선 1010은 야용이 오빠 고맙습니다.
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. 슈퍼모델 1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.
동화책 속에
난 항상 깜찍하고 큐티 하지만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한 매력 결정판 숙녀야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
한 번 더! <laughs> 한 번 더 해야 돼. 일어서서 해야지. 너도 팬 가입해야지. 1000개로 팬클럽 가입해야지. 어?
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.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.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.
괜찮니? 아, 부서지면 방송 못한데?
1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.
동화책 속에
난 항상 깜찍하고 큐티 하지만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한 매력 결정판 숙녀야.
바니걸 옷 사줘. 난 좀 입고 싶어. 해로 오빠 너무 고마워. 나는 나 입고 싶은 옷 있어. 간호사복, 승무원복, 바니걸, 교복, <laughs> 메이드. 안 입고 싶은 거 경찰복. 나 경찰복은 별로 안 좋아해.